따란딴딴딴딴딴딴딴 따란딴딴 딴딴딴딴 따란딴딴 딴딴 따라란 딴딴딴 따란딴딴 딴딴 따라란 딴딴딴 따라란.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코인덕 인생이 바뀌었다 코인덕 방송의 코인덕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Hello hello. 세이 와, 세이 뭐 계속 가던데 지금 세이 이십오 퍼센트 사백 퍼센트 정도 올렸다.
덕하.
네, 똥싸고 도쌍이님 역시 오만 원 후원 오자마자 오만 원 감사합니다. 딱딱 덕딱 덕지 감사합니다. 이히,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너무 좋습니다. 아니 오자마자 바로 환영해주는 거 너무 좋고요. 네, 곰프로님 어서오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요, 오자마자 또 후원 주셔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아, 내 동생님 그 정체 안 궁금해요. 누군지 아니까 <laughs> 정체 안 궁금합니다. 아, 비타민밍님 잠시만요. 이거 이게 내가 밍밍님을 왜 못 읽어주냐면 채팅창 이제 나왔어. <laughs> 이제 나와서 그 전에 쏜 거 안 보입니다. 아이고, 그래도 비타민밍님 원래 시작하자마자 너무 빨리 쏘셔가지고 제가 못 봤는데 밍밍님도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내 동생의 정체가 누군데요? 뭐 한, 한 번밖에 없지 뭐. 뭐 동생밖에 없겠지 뭐. <clears throat> 네, 달빛토라님, 비제이 영양이님, 동님도 어서오시고요. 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코인 이야기 재밌게 나누면서 오늘도 투자할 만한 종목이 있는지 한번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수이, 세이, 수이, 세이, 미나. 수이. 아비트럼만 잘 안 갔네. 수이, 세이, 미나. 수이, 세이. 미나는 오히려 안 갔을걸요? 미나도 많이 갔네. 야, 수세미 장난 없네. 이제 아비트럼만 안 가네. 요호. 코인덕님 이오스 평단 천오십 원인데 대응 어떻게 할까요? 수익 중이잖아. 천오십 원에 사서 지금 팔, 팔 퍼센트 수익인데? 팔 퍼센트 수익인데 무슨 대응을 해달라는 거죠? 뭐 익절 타이밍 다 잡아주고 대신 매매 달라는 거 아닙니까 그거? 어? 비트 아직 덜 죽었으니까 다 죽었을 때 그때 대응하세요. 진짜 어이없어. 올, 올라갈까요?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른다. 그, 어떻게 그걸 다 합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코인 투카 비트가 추세가 좋고 알트도 잘 버티면 괜찮습니다.
괜찮게 올라가는 거죠. 이오스도 추세 자체는 무너지진 않았고 이번에 이거 떨어진 거 비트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이번 거 음봉 나왔잖아. 전고점 맞고 떨어지다니 뭔 전고점 맞고 떨어지는 그런 소리를 해. 코인 하루 이틀 하세요? 이게 전고점 맞고 떨어진 것 같아요? 비트코인 때문에 떨어진 거잖아 이거. 봐요. 비트 떨어진 거 두 시, 두 시. 똑같 두 시잖아. 비트 떨어져서 떨어진 거지 무슨 전고점. 차트 분석하지 마세요. 아니 본인 차트 볼 줄 모르네. 서민호님 생각이 너무 많으십니다. 비트 때문에 떨어진 거야. 정, 전고점도 전고면 여긴데 여기 전고랑 또 먼데. 조금 더 열심히 <laughs> 열심히 노력하시기를. 지금 뭔가 많이 아는 듯한 느낌인데 많이 몰라. <laughs> 다들 귀엽다고 하시죠? 네, 다들 귀엽다고 하시네요. 네. <laughs> 귀엽다고 하죠? 지금은 뭐 보고 판단해야 될지 모르시겠는데 그냥 비트코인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제일 중요해요. 파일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두 개 들고 있는데 둘 중 하나 정리하려고 하는데 뭐가 나을까요? 둘 다 수익이 동일한데 둘 다 수익이 동일하면 왜 팔고 싶지? 이 정도는 분산해 볼만 하지 않아요? 한 개 말고 두 개 정도는? 왜 둘 중에서 뭐 하나가 엄청난 펌핑 나올 것 같아요? 그냥 둘 다 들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형, 저 엘프 물려버렸는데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인데 익절하는 게 나아요? 아님 그냥 가지고 있을까요?
아하, 엘프 피해자 등장. 와, 나 엘프 오르는 거 보고 와, 막 찌긴다 찌긴다 해서 봤거든요. 와, 와, 한 방에 가대? 야, 씨, 야, 오랜만에 떴다. 오랜만에 떴어요. 수직 낙하 오랜만에 했습니다. 이런 건 그냥 안 들고 있는 게 맞죠. 어쩔 수 없습니다. 당한 겁니다. 이거는 뭐다? 트럭에 치인 거다. 트럭에 치였는데 어떻게 할까요? 바로 병원 가셔야죠. 엘프는 당한 겁니다. 이런 거 한두 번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하이파이도 한 번에 이렇게 쑥 하면서 며칠 동안 엄청 빠져요. 이런 거 그냥 트럭에 치인 겁니다. 이세카이 트럭. 네, 요거 당하신 겁니다. 예, 요거 당하신 겁니다. 용사님 손절해 주시죠. 쾅쾅 엘프. <laughs> 어, 귀 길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엘프지. 다 당하신 겁니다.
천칠십 원인데 그냥 파는 게 낫겠죠?
아, 이거는 뭐 엘프 갑자기 이렇게 오십 퍼센트 떨군 거는 코인 시장에 흔히 있는 흔히 있는 이제 트럭사다, 트럭사. 와우. 이런 거는 빨리 손절하시고 포기하시는 거 맞습니다. 천칠십 원에 샀다. 천칠십 원이면 떨어질 때 사신 겁니까? 아니네. 천칠십 원이면 밑에 있을 때 들고 있던 거네. 수익 사십육 퍼센트까지 들고 있다가 그대로 가셨네. 수익도 사십육 퍼센트까지 가지고 있다가 갑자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니까 가슴이 아프시겠네. 그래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여도 청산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떨어지는 거 어디까지 떨어질 줄 모른다. 지금도 뭐 많이 떨어지긴 했죠. 마이너스 사십오, 사십육 퍼센트긴 한데 여기서 더 볼 수는 있습니다. 한 마이너스 오십오에서 육십까지도 열려져 있긴 있거든요. 열려져 있긴 열려져 있는데 빨리 청산하는 게 맞아요. 그거 계속 들고 있다 보면 마음고생 심할 겁니다. 그냥, 그냥 돈 버잖아 그냥. 지금도 안일하게 생각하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버텼잖아. 나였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떨궜으면 이미 팔았다. 어? 난 오늘 이거 비트 이 음봉 나오자마자 팔았는데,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점 이 퍼센트짜리 음봉 나왔을 때 팔았는데 본인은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짜리 음봉이 나왔는데 아직도 안 팔았어? 강심장인지 버려둔 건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 이제 트럭에 한번 치이고 꽝 치고 슉 날아가서 여기 누워 계시죠. 아, 누워 계셨는데 트럭이 한 번 더 밟고 지나간 겁니다. 그래도 본인은 평단이 좋으시니까 천칠십 원 평단가 좋으시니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인데 마이너스 이십일 대는 아프지만 칠 수는 있어. 아프지만 손절은 가능해요. 이거는 빨리 청산하시고 다음에는 아, 나 진짜 운수 개판이었구나, 아 적당히 먹고 나와야겠구나 라고 한 번씩 생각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때 서, 선물 대신에 강도가 왔죠. 엘프라는 이름의 강도가 여러분들 돈을 훔쳐갔지만 아, 이거는 예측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추세 좋게 올라가다가 한 방에 빠지는 거는 이런, 이런 거는 이제 코인 시장에는 흔한 교통사고이기 때문에 당하셨다라면 힘내시길 바라겠고 빠른 손절하시고 나오시는 게 가장 무난하니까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그래도 이거 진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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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넘겼다니까. 이십일 년도 고점을 넘겼어요. 이거 넘겼으면 끝난 거지. 이거 보고 사고 싶어져요? 나 이거 넘겼으면 못 살 것 같은데 이제는. 네, 플라이 더 스카이가 부릅니다. 가슴 아파도. 맞아요. 자, 일이삼오오오에스님 질문입니다. 포모가 오는 것을 어떻게 관리하나요? 이제 포모라는 건 이제 공포에서 오는 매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위 말해서 이십일 년도에 있었던 벼락거지 있죠. 모든 부동산 자산 가격이 상승하게 되니까 부동산을 안 들고 있었던 엠지세대들이 대출을 받아서 부동산을 풀매수하는, 오늘이 최저점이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포모, 공포로 인한 매수가 들어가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포모는 어떻게 관리하냐면요, 제일 쉽습니다. 그냥 놀러 가세요. <laughs> 놀러 가. 얼마나 쉬워. 제가 이번에 크리스마스 때 속초 놀러 갔다 왔는데 속초 브이로그 영상에서도 포모가 오시는 분들을 위한 이제 멘트도 다 남겨드렸습니다. 그냥 노시는 게 최고다. 제가 최근에 브이로그 영상 올렸어요. 여기 있습니다. 일박 이일 대구 여행 이렇게 놀자, 요 영상이 있는데 네, 이렇게 놀러 갑니다. 어, 별거 없어요. 그래서 놀러 가요. 놀러 가서 이제 귀여운 카피바라 봅니다. 카피바라 여기 있다. 노시면 됩니다. 간단해. 포모가 오면 노세요. 어디 갔다 오고 생각을 정리하고. 당신이 왜 포모가 오냐면 그 자리에 엉덩이를 붙이고 있어서 그래요. 엉덩이 붙여서 그래. 업비트 보고 있어서 그래. 응? 코인 몰랐던 시기, 주식 몰랐던 시기, 그럴 때 자산시장, 주식시장 불장했을 때 무서워했습니까? 불장 왔을 때 막 매수합니까? 안 하죠. 모르면 포모 안 와. 포모가 올 때는 그냥 아, 놀러 갔다 오세요. 놀러 갔다 오시면서 마음 정리시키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나 두고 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심리, 포모를 이겨낼 수 있는 가장 무난한 방법이라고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그냥 매수, 매수 땡기고 뇌동매매 땡길 때는 놀러 가시는 게 베스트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번에 드론 대구 놀러 가서 드론 날리는 것도 있고, 그리고 대구 가가지고 재밌게
폴리곤은 왜 안 오를까요? 다른 건 다 오르고 있는데 차트가 고장났나요?
네, 재밌게 놀러 갔다 오고 이것저것 갔다 오는 게 너무 재미, 너무 즐거웠습니다. 폴리곤, 폴리곤 빼고 안 올라가는 거 많아요. 걱정할 필요 없고요. 다음에 대구 오시면 대접하겠다고 하는데 아유, 말씀만이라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드론 날린 거 있죠. 드론 날린 거 물에 빠졌는데 오늘 중고나라로 팔았습니다. 제가 얼마에 샀냐면 어... 일 년 전에 백오십, 아, 백육십만 원. 아, 진짜 눈물 난다. 일 년 전에 백육십만 원 주고 샀는데, 하하. <laughs> 백만 원에 지금 중고로 팔았습니다. 예.
아비트럼은 다시 쏠 기미가 보일까요?
육십만 원 감가 먹었습니다. 야, 진짜 최초에 얼마냐면 백구십사만 원짜리를 제가 중고로 백육십만 원에 주웠다가 이제 물속에 퐁당하고 에이에스 받아서 돈 주고 에이에스 받고, 아, 돈은 안 냈다. 이제 기기 결함이라서 돈을 안 냈어. 무상 교체였지. 그건 다행입니다. 새 드론 와서 포장해서 팔았는데 딱 백만 원입니다. 자, 눈물이다, 눈물. 에휴. 아니요, 물에 빠진 게 아니라 에이에스 센터에다가 영상이라든지 이제 이제 보험이라든지 다 들어져 있어서 새 걸로 다시 받았습니다. 침수는 아닙니다. 드론은 비싼 취미였다. 드론 보내버렸어. 오늘따라 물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요런 요런 피해자들이 좀 많은데 지금. 토리지 봐주세요. 엑시 봐주세요. 폴리곤 봐주세요. 물렸나봐.
폴리곤은 시총이 무거워서 안 오르는 건가요? 봐주세요. 이 글은 진짜 욕 나오네요.
시총이 무거워서 안 오른다면 에이다랑 솔라나도 오르지 않았겠죠? 시총이 무겁다고 안 오르는 거 아니고 그냥 안 올라가는 겁니다. 당신 거 빼고 안 올라가는 거 많아요. 백구십만 원이면 꽤 쓸만한 드론이네요. 네, 디지아이 아바타입니다. 일 인칭 고글 끼고 이렇게 날리는 건데 진짜 재밌긴 재밌습니다. 하늘에서 밑에 둘러보고 왔습니다. 네, 아재부사님 어서오세요. 알트코인 경우에도 알트코인 경우에는 조금 있다가 시간 돼서 알트 시황 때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에 물렸다, 얼마 물렸는데 봐주세요. 얼마에 물렸는, 얼마에 물렸는데 봐주세요. 이렇게 포트폴리오 질문하시는 거는 그렇게 많이 읽지는 않습니다. 우리 방송에서는. 그거 읽다 보면 안 물린 사람 어딨어. 그거 읽다 보면 방송이 진행이 안 돼. 당신만 궁금한 게 아니에요. 뭐야, 토리지는 수익 중인데 익절, 어, <laughs> 익절해야 되는데 더 홀딩할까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오케이, 이거 수익 받구나. 축하해요. 알트 시황은 몇 시에 하나요? 계속 보다 보면 합니다. 시간은 정해져 있지 않고 이제 목차대로 진행하면서 음, 재밌게 오늘 방송 잠깐 즐겨주시면 알트 시황 다, 다 나옵니다. 아지님, 옆집 개한테 물렸는데 봐주세요. 혹시 시바이누입니까? 혹시 시바이누야? 이거 어 뭐야, 무난한데? 옆집 개는 무난한데? 고쳐서 물려도 무난한데? 적당합니다. 야, 옆, 옆집 개 <laughs> 시바이누가 아니라고? 한 번 더 뭐, 한 번 더 맞추는 걸 못 봄. 음, 최근에도 십몇 프로짜리 이런 거 사람들한테 추천해서. 그러지만 영구밴. 억까! 영구밴. 한 번도 못 맞췄으면 시청자가 많겠습니까? 머리에 왁스 바르다가 왁스 망했어요. 왁스? 왁스 최근까지 엄청 이쁘긴 이뻤었는데. 어, 뭐야, 왁스 아직도 이쁘네. 왁스 괜찮네. 왁스는 무난합니다. 비트 다시 살리면 다시 만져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지님 음료 몇 개나 받으셨는지. 음료 많이 받았습니다. 음료 항상 잘 먹고 있습니다. 오늘 간만에 추천 주신 거 백이십만 원 손절 나갔어요. 백이십만 원이, 백이십만 원이 손절 나갔다고? 어떻게? 어떻게 백이십이 손절이 나갔어? 아니, 나 이거 가격도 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도 밀크 본전 퀀트 마이너스 일 퍼센트, 세타필 너 혹시 너도 억대니? 어떻게 마이너스 백이십이야? 마이너스 백이십만 원 되려면 일억 넘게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매도 사인 나오고 나서 쭉 떨어졌다고? 마이너스, 그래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밖에 안 가던데? 내가 다 확인했습니다. 내가 누구였었지? 세타퓨엘이었나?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손절 이야기하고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일 퍼센트 더 떨어졌습니다. 일 퍼센트 더 떨어졌어. 그럼 이 퍼센트 손 냈네. 오천 넣으셨네. 일 퍼센트 정도 더 오르고 일 퍼센트 정도 더 떨어지는 걸로 우리들끼리 돈 다 먹는다라고 말하긴 좀 애매하죠. 삼, 사 퍼센트까지 뭐 그렇게 심각하게 올리고 내린 건 아니니까. 네, 남님이 쇼츠 재밌게 보고 있어요. 덕님 보면서 코인 시작했어요. 미안해. 잠시만. 아, 하... 네, 남님 미안해요. 코인 접으면 안 될까? 아, 내가 한 사람의 인생을 한 사람의 인생을 지금 가시밭길로 데리고 와버렸어. 내가 코인을 하는 사람 상대로 코인을 시키는 거지, 그 신규인 사람을 내가 데리고 올 생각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하, 이거 가시밭길이야. 아니야, 지금이면 접을 수 있어. 아, 접는 거 지금 가능. 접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하, 지금 사람들이 말하잖아. 개미지옥, 아, 개미, 개미지옥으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바닥 채미 보면 못 나가. 아, 선생님. 아하, 가시밭길입니다. 가시밭. 접을 거면 빨리 접는 게 좋아. 어우, 힘든 시장입니다. 걔 이제 쉽게 쉽게 먹을 수 있는 것처럼 보여요. 왜? 봐요. 업비트의 alt는 백일곱 개가 있습니다. 백일곱 개가 있는데 안 가는 것도 많아요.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뒤지게 떨어지고 안 가고 횡보하는 것들도 이렇게 많아요. 그런데 인생 참 얄궂게도 우리는 일 등만 기억하죠? 여러분들? 응? 대한민국 사람들 일 등만 기억하죠? 봐요. 기본적 세팅이 거래대금 순 상단 일 등부터 쭉 있습니다. 그런데 거래대금이 많은 애들들은 웬만하면 변동폭이 많고 많이 이제 위든 아래든 움직인 친구예요. 하지만 우리 뇌는 자연스럽게 부정적인 걸 걸러냅니다. 시퍼런 거 안 봐. 그럼 빨간 거 이거 보는 거지. 세이 봐. 와, 이거 봐. 칠 일 동안 두 배 올렸어. 야, 이거 보면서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다. 아, 칠 일 아니네. 칠 일 맞네. 칠 일 동안 두 배 올라간 거 이런 거 보면서 <clears throat> 세이는 막 뒤지게 올라가고 뭐 뒤지게 올라가니까 코인 쉬운 걸로 보이거든요. 참 어렵죠. 내가 산 건 뒤지게 안 가고 내가 안 사놓은 거는 뒤지게 잘 가고, 항상 이거 뒤지게 항상 그 내 등 뒤에 있는 씨씨티비가 나를 보고 웃으면서 보여준다니까요. 응? 너 안 샀어? 응, 올릴게. 아, 올릴게 하고 저기 어? 너 밀크 샀어? 밀크 차트 이쁘다고? 밀크 괜찮다고? 응, 내릴게. 이렇습니다. 그래서 남이 해보는 건 쉬워 보이고, 그리고 업비트 보면 항상 올라가서 쉬워 보이는데 실제로 여기서 돈 따먹기가 썩 녹록치는 않습니다. 그렇게 아, 그리고 특 내가 들고 있는 건 이래됨. <laughs> 이틀 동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인생. 지금 야옹띠님도 이제 코인 꽤 하신 분인데 이렇게 말하잖아. 코인 장투로 해야 하나 이런 말 나오죠. 지친 겁니다. 지친 거야, 지친. 힘들지. 힘들만 합니다. 충분히. 그냥 장투했으면 많이 먹었을 것 같고 뭐 했으면 많이 먹었을 것 같고 항상 그러는데 그런 마음이 들고 장투를 시작하면 항상 잘못된다. 맞아요. 스토리지도 스토리지도 봐. 히야. 사 일 만에 마이너스 삼십오. 내가 들고 있는 코인들은 대다수 이렇게 된다. 코인판 시원합니다. 항상 올라가는 것만 보여가지고 환호할 수 있겠지만 결국엔 떨어지는 것도.
안 가는 것도 더럽게 많다. 엘프는 이제 난리 치면서 올려가지고 버티기 힘들긴 했다고? 그치, 올리면서 좀 난리를 치긴 했죠. 위든 아래든. 근데 이걸 일봉으로 보면 쉬워 보인다야? 진짜 일봉으로 보면 일봉, 일봉으로 보면 그냥 매일매일 양봉 띄운 것처럼 보여요. 얄궂다 얄궂. 멀리서 보면 비극, 가까이에서 보면 비극이지 않나. 아스타는 방어 잘하지 않나요? 아, 아스타 언제 백이십 원까지 갔다 왔대? 이 정도면 자리는 좀 잡아주네요. 업비트 상장하고 이 정도면 자리 잡은 거다. 이렇게나 잡았구만. 비트토렌트 어떤가요? 저스틴 선이 발언했는데 저는 저스틴 선 자체를 이제 사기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저스틴 선 관련 코인은 전혀 만지진 않습니다. 저스틴 선 관련 코인은 투자 추천하지 않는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웬만하면 투자 안 하는 게 좋다. 업비트 코인 백일곱 개 중에 세 개만 걸러라. 세 개가 뭐냐? 트론, 저스트, 비토. 이 세 개를 거른다 웬만하면. 저는 저스틴 선 리스크는 항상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만들었기 때문에 그 이슈로 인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했고 우리 방송에서도 많이 많이 다뤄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영상으로 남겼는데 이렇게 coinduck 트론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coinduck 트론이라고 검색하면 쓰레기 코인 트론 이거 모르고 사면 돈 날립니다. 조회수 일 점 칠만 찍혀져 있거든요. 조회수 많이 나온 거. 트론 비트토렌트 제발 매매하지 마세요 라는 내용에서 저스틴 선이 가지고 있는 치명적 코인에 대한 결함, 시스템에 대한 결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 해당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트론은 전송용으로만 짧게 짧게 쓰는 거죠. 저스틴 선이 뭐예요? 저스틴 선은 트론 만든 중국 아저씨입니다. 중국 아저씨. 스토리지 다시 오를 수 있, 있을까요? 스토리지? 아, 아. <clears throat> 요, 요, 있죠? 이거, 이거 보이십니까? 어, 윤상, 용사님! 어, 손절하시죠? 하면서 이제 트럭이 치이신 겁니다. 똑같아요. 아, 이 당했네. 쑥 가다가, 추세 잘 가다가, 용사님! 물려! 포션! 나요! 하면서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당한 겁니다. 스토리지는 이건 당한 거라서 쉽지 않습니다, 이거. 올, 추세 좋게 올리다가 한 방에 이렇게 그냥 박살내는 건 쉽지 않아요. 왜 트럭 운전수는 안 죽죠? 트럭 운전수는 항상 강력합니다. 세력 형님들은 죽지 않지. 자, 그러면 금일 방송 이제 목차 말씀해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목차 일 번. 일 번 목차는 이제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맞아요. 저스틴 선 A, A P, A P E 엔에프티였나? 그거 어, 빗썸에, 빗썸에 있는 거, 모나리자 얼굴 있는 거. 업비트 없잖아. 그래서 업비트에 없어서 굳이 말하진 않았습니다. 목차 일 번으로 공지사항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비트 시황 알려드리고 삼 번으로는 알트 시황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쭉쭉쭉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트 시황은 좋아요 이백 개 찍히면 시작하니까요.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하단에 있는 엄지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트 버튼이 아니라 엄지 버튼 눌러주셔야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지사항은 뭐냐면 우리의 소중한 요거 질문 하나만 읽어주죠. 요거 하나만. 네, 똥순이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꼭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제가 이제 돈을 막 벌기 시작한 사업가입니다. 혹시 여유가 돼서 길게 보고 월 몇백 정도 정해놓고 꾸준히 비트코인을 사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꾸준히 넣다가도 올라갔을 때는 빼야 되는 건가요? 오 년이고 십 년이고 꾸준히 그냥 둬야 하는 건지 잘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인데요. 일단 첫째, 문제가 있죠. 사업을 시작해서 이제 돈 벌고 있는데 비트코인 투자한다고? 너 혹시 토토 아니? 똥수님 혹시 너 토사장이니? 너 혹시 그 바이크 콜센터니? 어? 너 혹시 그 뒷세계니? 아니, 정상적인 사업을 하시면 사업으로 돈이 벌리기 시작하면 사업에 대한 확장이라든지 직원 고용이라든지 아니 그런 쪽으로 건전한 방향으로 이제 사업에 대한 확장을 생각하셔야 되는데 돈을 이제 벌기 시작한 사업가가 코인 투자한다고? 너 불법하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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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 느낌 쎄한데. <clears throat> 하여튼 앞에 있는 거 이런 거 다 빼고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경우에는 장기 투자는 괜찮습니다. 장기 투자로는 정말 괜찮다고 저는 생각들어요. 저는 이십삼 년도 구월부터 비트코인 장기 투자 쭉쭉 진행해도 괜찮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드렸고요. 일정 금액으로 지속적으로 나눠서 사야 된다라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내가 만약에 기간을 제가 정해드리자면 일 년에서 일 년 반, 일 년에서 일 년 반 동안 이제 쭉 모아가는 게 가장 무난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매도 타임은 언제냐? 매도 타임. 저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시청자가 만 명, 이만 명 넘는다. 옛날에 유튜브 시청자 이만 명이었죠. 라이브로 이만 명 넘는다. 혹은 코인덕이 차 산다고 헛소리하고 있다. 코인덕이 갑자기 공중파 나온다. 아, 그러면 다 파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아, 이런 거랑 똑같이, 똑같은 게 있어요. 똥수님 주위에 코인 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 코인 관련된 질문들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지하철을 탔는데 다 같이 업비트를 하고 있다거나, 이제 밥 먹고 있는데 옆에서 누가 업비트를 하고 있다거나, 코인 부자 나왔다느니 뭐 이런 헛소리 갑자기 돌고 있다라거나, 그때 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 오 년이고 십 년이고 모아갈, 모아갈 종목은 아닙니다. 웬, 웬만하면 고점 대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는 떨어지는 시장이기 때문에 최저점에서 잡는 게 아니다라면 웬만하면 다시 물릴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주위의 인간 지표들이 코인 대박이다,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제이티비씨에서 막 비트코인 떠들고 막 그럴 때 다 팔고 나오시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아시겠죠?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근데 여기 똥수님이 사업으로 돈 벌기 시작했는데 바로 코인에 박는 거는 조금 진짜 뭐, 뭐 있는 것 같아. 검은 돈이야, 검은 돈? 이렇게 해서 조금 답변을 드렸고요. 자, 오늘 공지사항 간단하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공지사항 일 번 아프리카야 공지입니다. 아프리카 여러분, 이제 여기에 무언가가 올라오지 않을 겁니다. 그게 뭐냐면 요겁니다. 요거 요거 아이콘이라고 아프리카 티비 이코노미 컨텐츠로 제가 선정이 되어서 수요일 날마다 핫이슈로 올라갔는데 이제 탈락입니다. 아, 내가 버린 건 아니야. 탈락입니다. 아프리카 요즘 뿌지직, 빠지직, 어, 파지직 아시죠? 네이버 티비, 네이버에서 만든 라이브 플랫폼 파지직 막 나오고 난리죠? 이게 왜 나왔느냐? 트위치가 망해서 그래요. 컨텐츠를, 라이브 컨텐츠를 진행하는 트위치가 망하게 되면서 여기에 있는 수많은 수십만 유튜버들, 뭐 백만 유튜버 우악굿이 아프리카 티비도 티비로 갈 수도 있다 막 이런 말 나오죠? 그러면 우리 세구세구 땅, 어, 고세구도 막 어, 막 아프리카 오고 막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프리카 티비가 급성장하게 되면서 동시 송출하는 사람들은 조금 불이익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코인덕 방송은 영상 하나로 적혀있지만 아프리카 티비랑 유튜브랑 둘 다 동시 송출합니다. 동시 송출하기 때문에 아이콘 출연이 어렵다라고 합니다. 유튜브 베스트 비제이 달고 아프리카에 몰빵하면 밀어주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제 새로운 사람들이 이렇게 막 들어오고 있는 이 타점에 동시 송출하는 사람들을 밀어주기에는 좀 애매모호하다고 해서 아이콘 자격이 박탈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 티비 쪽이 이제 아이콘 되기 그질 일은 없다. 나중에 또 되게 되면 공지해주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clears throat> 이제 수요일날 아이콘 데이는 없고 수요일날 이렇게 채팅창 편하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가져올 것 같습니다. 해당 내용이 공지사항이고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방송은 유튜브가 지금 시청자가 천 명이고요. 아프리카 티비가 시청자가 오십 명이에요. 내가 유튜브를 버리고 아프리카로 갈 수 있겠습니까? 못 가지. 못 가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청자 천 분 딱 모이셨는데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비트시황 시작하면서 코인 분석 쭉쭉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동훈님이 레이어 투 코인 스택스 아비트럼 전망은